이게 어떻게 사막이죠? <laughs>
사막의 이유예요.
아, 그래요? 그게 사막이라고요? 음.
네. 오늘 영상은 벌이 아니 곤충 스토리 게임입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하는 거죠?
일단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하나씩 소개해 주세요. 이건 뭐죠?
곤충 그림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하나씩 소개해 줘야죠. 이거는 뭐예요?
사과 패도요.
그게 뭐죠?
뭐냐면 아니요.
사과를 팬다는 뜻인가요?
<laughs> 사과를 팬다는 뜻이 아니라
어.
사마귀 이유예요.
이게 어떻게 사막이죠? <laughs>
사마귀 이유예요.
아, 그래요? 그게 사막이라고요? 음.
네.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과 패도는 무슨 말이죠?
곤충입니다.
알았어요. 됐어요. 이리 주세요. 음. 어, 그 다음에
그냥 사마귀 아닙니다.
이건 뭐죠?
말벌 집입니다.
아, 그래요? 이건 뭐죠?
말벌입니다.
윙 이렇게 날아가서 자기 집에 들어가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말벌이 뒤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죠?
모기 애벌레이에요.
이건 뭐죠?
지렁이에요.
음, 이걸로 뭐, 뭐라는 거죠, 이제?
스토리를 만, 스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 보세요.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무슨 스토리죠?
일 번은 사과패도가 여기 등장해요.
아, 지금 사과패도 뒷모습만 보이는데 앞으로 돌려주시겠어요? 카메라에 잘 보이게? 네, 고마워요.
여기 지렁이가 있습니다.
네, 지렁이가 있네요.
일단 사과패도가 이렇게 싹둑 잘라요.
지렁이 몸을 댕강 자르나요?
네.
너무 잔인한데요?
그러고 지렁이가 여기 잘려가지고 이렇게 작아진 거예요.
아, 지렁이가 잘라서 작아져요?
네.
음.
그리고 지렁이가 한번 공격 맞은 데를 한번 물어요.
음.
그리고 사과패도가 머리랑 잘라가지고 지렁이가 죽는 스토리입니다.
네, 그렇군요. 다 웃겼나요?
두 번째는
네.
말벌 집에 말벌 떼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 있습니다. 알들이 있어요. 그리고 모험하던 모기 애벌레가 여기 탁 치고 말벌 떼가 나와가지고 뚜루뚜루뚜루 습격을 해요. 모기 애벌레를. 그리고 모기 애벌레가 죽고 여기 있는 습격한 말벌 떼도 죽어요.
다 죽었네?
다 죽은 스토리입니다.
아, 네, 그런 스토리군요. 엄청난 비극이네요.
마지막 스토리는 다 등장해요. 다 등장해요.
네.
그리고 막 싸워요.
네.
아이 다 죽는 스토리예요. 다 비기는 스토리예요.
음.
싸우다가 다 비기는 스토리예요.
네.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나요?
없습니다. 끝.